안녕하세요. 오늘은 빅뱅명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빅뱅명상은 우리 몸속에 잠재된 태초의 빛을 발견하고 더 높은 의식 수준에 이르는데 도움을 주는 명상법입니다. 빅뱅명상은 불면증과 스트레스 해소, 면역력 향상, 집중력 향상 등에 도움이 됩니다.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태초에 엄청난 밀도의 에너지를 지닌 한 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발생한 강력한 폭발과 함께 오늘날 우리가 인식하는 우주가 탄생했고, 이 과정에 세상의 모든 물질은 빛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우리 몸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눈을 감고 희미한 빛을 보거나 머리를 부딪혔을 때 순간적으로 번쩍이는 빛을 경험하는 것들은 바로 우리 몸이 빅뱅의 빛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빅뱅과 우리 몸의 신비로운 능력은 서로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빅뱅의 빛은 단순히 우주를 탄생시킨 원초적인 에너지가 아닌 우리 몸과 의식의 근본적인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빅뱅 명상으로 이러한 놀라운 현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빅뱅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몸을 조이지 않는 편안한 옷을 입으세요. 외부 소음으로부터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환경에서 불빛이나 창문을 뒤로 하거나 벽을 마주하고 편안하게 앉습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몸을 뒤로 젖히면서 머리는 최대한 높은 곳을 바라봅니다. 손을 들어 올리고 자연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취합니다. 두 손을 마주하고 오므려서 우주의 기운을 받아 담는다고 상상합니다. 손을 오므린 대로 얼굴을 감싸고 캄캄한 어둠을 조성합니다. 암흑이 시작됩니다. 암흑 속을 집중합니다. 암흑 속에서 반짝이는 빛이 나타납니다.
산란한 빛 속에서 유난히 밝은 빛에 집념합니다. 이 빛이 점점 섬광으로 밝게 빛나게 됩니다. 섬광이 점점 커지고 강렬해지면서 아래 위로 흔들리게 됩니다. 흔들리는 섬광에 집중하고 충분히 희열을 느끼세요. 섬광이 꽉 차 세상이 하얗게 느껴지면 감쌌던 두 손을 천천히 내립니다. 눈을 뜨세요. 이 과정이 바로 빅뱅명상입니다. 빅뱅명상은 개개인의 체질에 따라 나타나는 빛의 색상이 다를 수 있습니다. 빨강, 노랑, 파랑 등 다양한 색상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빅뱅명상을 마치며 오래살기 동호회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클릭으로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